솔향 강릉의 소나무에서 일단 감염되면 백 퍼센트 말라 죽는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했습니다. 허술한 감염목 관리가 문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인호 기자입니다.
강릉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한 건 십 년 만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발생한 뒤 오랫동안 추가 감염이 없어 방제 성공 지역으로 꼽히다가 재발 지역이라는 오명을 쓰게 됐습니다. 강릉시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인근의 소나무 반출을 금지하고 후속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가로 어, 의심되는 임목이 두세 번 있거든요. 그 두세 번마저 어, 감염이 됐다고 판정됐을 때는 이십, 삼십 미터 갖다 둘레베기, 모두 베기를 해서 어, 모두 제거해서.
강릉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한 건 다른 지역의 감염목이 반입됐기 때문으로 산림당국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재선충의 상태와 밀도로 볼 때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감염된 것으로 보이는데 매개충의 활동 반경은 일 년에 최대 삼 킬로미터에 불과하고 인근의 재선충병 발생 지역인 정선은 수십 킬로미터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매개충이 직접 날아왔을 가능성이 희박한 만큼 불법 유통된 나무 중에 감염목이 있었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이번 주 추가 역학조사를 거쳐 추석 연휴 전에 결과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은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열네 개 시도 아흔아홉 개 시군구에서 발생했으며 지난해만 이백십팔만 그루를 잘라낼 정도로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MBC NEWS 유인호입니다.